진짜 윤 대통령이나 그쪽은 골로 가요.
오고 간 대화가 예.
이재명 대표 측이 엄청난 발언을 했는데 언론들이 받아쓰지 않는 것을 보니 확신합니다. 여권은 이 전 대표께서 김경수 전 지사의 사면 복권을 요청한 적이 없다고 했지만 이에 이 전 대표 측 관계자는 이날 뉴스원과 통화에서 영수회담 전 대통령실을 대변하는 여권 측 관계자가 이 전 대표에게 용산에서 경쟁자를 제한해 줄 수도 있다는 제안을 했다며 이 전 대표는 분명하게 경쟁자를 제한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고 일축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거는 대략 감이 옵니다. 당시 이런 얘기들이 오고 갔는데 이게 설마 그 얘기였나요? 관련해서 박지원 의원의 폭로를 다시 들어보니 감이 옵니다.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.
공개가 되지 않은 무시무시한 말도 왔다 갔다 했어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아니 지금 보도된 것 이외에 나는 그것이 만약에 공개되면은 굉장히 시끄러워질 거다.
이거는 회, 회유고 그러면 예. 예.
네, 조만간 이 사태가 커지면 진실이 밝혀질 것 같은데 기다려보겠습니다. 현재 김경수 전 지사 복권건으로 오히려 여당이 더 분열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정보지글이 여러 개 돌았지만 그중 앞으로 보여드릴 찌라시가 가장 정확하다 생각합니다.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.
이번에도 이제 조윤선이를 저거 하려고 또 지금 김경수 끼워팔게 하는 거거든.
너무
이 얘기가 지금 지난 초봄부터 나왔던 얘기예요. 그게 국힘의 전략가라는 애들이 여의도에서 지들끼리 모여 앉아가지고 윤의 지지율이나 이 하는 행태로 봐서 도저히 다음 대선에서 이길 수가 없다.
좋다. 네. 음,
음.
음, 음,
유일한 방법은 김경수를 복권시키고
네.
네.
어, 조국 장관 재판도
음,
어.
저 파기환송시키고 해가지고
음,
어.
이재명의 그 경쟁자들을 적들을 많이
아,
네.
만들어서 저기를 분열시키고
음,
어, 네.
옛날에 저기 삼김 분열을 시키고 노태우가 먹었듯이
음, 음,
네.
우리는 그 작전밖에 없다
음,
어, 분야,
라는 얘기를 했었어. 그래가지고 이제 저 광복절에 김경수 저 뭐야 삼, 복, 복권 될 거다라는 얘기가 이미 노무현 대통령 추도식이 오월 이십삼일 아닙니까?
음,
네.
그때 이제 그 직전에 김경수가 들어왔잖아요. 저는 이제 친구니까 김경수라고 합니다.
음, 음,
근데 그, 그때 엄청 공항에서부터 기자들이 따라붙고 막 이렇게 뭐 저기를 했다고.
네.
어,
그게 이 얘기가 이미 소문이 돌고 있었기 때문에 자꾸 김경수 따라다니면서 이제
음,
음.
뭐라도 이재명 대표 헐뜯는 얘기 받아내려고 그러고 다녔던
아,
네.
거예요.
진짜요?
근데 <laughs> 그렇지 않지.
예.
네, 공감합니다. 이게 맞겠죠. 실제 정치 고관여층은 잘 아시겠지만 친문 중 가장 이재명 대표와 사이가 각별한 인물이 김경수 전 지사고 이재명 당시 도지사 시절 비토가 심했을 때 왜 김경수가 이재명 챙기냐고 비판받던 시절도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전 대표께서 직접 여러 루트로 복권을 용산에 요청하기도 하셨겠죠. 그런데 중요한 부분은 이겁니다. 걱정스러운 일은 윤석열이 민주당도 여당처럼 분열하라고 김경수 전 지사의 사면 복권을 진행하는 건 팩트입니다. 현실적으로 그가 지닌 노무현의 마지막 비서관이라는 정치적 자산은 얼마든지 친문 세력으로 하여금 김경수를 중심으로 뭉칠 수 있는 강력한 발판이 됩니다. 제가 이런 우려에 대해 언급하면 김경수는 까미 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만 문제는 박빙의 차로 갈리는 대선에서 이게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 이런 상황에서 이재명 전 대표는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갈등을 잠재우면서 다음 대선에서 성공하려면 넘어야 할 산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런 부분에서 언알바는 늘 편향된 시각의 시사평론이 아닌 최대한 객관적으로 여러분들께 보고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언알바에 대한 소중한 정기 후원 간절하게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